MX BOOST. 현대카드.
안녕하세요. 이번 케이스 스터디에서 다룰 광고는 현대카드입니다. 상황 분석부터 시작해볼까요? 현대카드는 세련되고 과감한 디자인으로 주목받아왔지만 혜택에 대해선 소비자들로부터 쓴소리를 듣기도 했습니다. 기존 카드의 혜택을 강화해 디자인은 물론 혜택까지 갖춘 카드를 출시하는 상황이었습니다. 12가지의 디자인 옵션이라는 강점도 전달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사람들이 자칫 뻔하다고 느낄 수 있는 혜택이 좋은 카드라는 메시지를 효과적으로 전달할 방법이 필요했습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을 어떻게 해결했는지 알아볼까요? 악플에 강경 대응하겠습니다. 연예 기사 헤드라인에서 자주 보던 문구입니다. 현대카드는 광고에서 자사가 실제로 받았던 악플을 보여주었습니다. 여기에 대응한다면서 MX 부스트의 혜택을 제시합니다. 요즘 사람들에게 소통만큼 중요한 것이 있을까요? 사람들이 목소리를 내는 창구는 바로 댓글창입니다. 댓글을 통해 생각을 표현하고 소통할 줄 아는 타깃에게 현대카드의 혜택을 설득력 있게 전달하는 전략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장면에서는 화난 게 아니라 부스트한 것이라 말하는 끝까지 컨셉에 충실한 광고였습니다. 카드를 의인화해서 일종의 컨셉질로 소비자에게 재밌고 친근하게 다가갔습니다. 광고에 대한 반응은 어땠을까요? 디자인을 감각적으로 보여주면서 간결하게 핵심 메시지가 잘 전달되었다는 반응이 있었습니다. 반면 화면 전환 속도가 빨라 어떤 혜택인지 잘 보이지 않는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마치 악플 읽기 컨텐츠인 듯 사용자의 의견을 적극 반영했다는 메시지로 MX 부스트의 혜택을 전달한 케이스 스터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